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빈칸 추론 십일 번 문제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빈칸 추론에서 항상 등장하는 그 이렇게 환질 구조, 즉 앞에는 그, 어, 긍정인데 뒤에서 부정으로 이렇게 에, 강조해서 그것을 다시 한번 에, 그 답을 유추하는 그런 그 환질적 구조로서 십일 번이 항목이 아주 출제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그 좋은 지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it is entirely reasonable. 자, 첫 문장. 어, 완전히 저 어때 합리적입니다. To suppose, 즉 상상한다는 것, 가주어 진주어로서 상상한, 어, 상상하는 것은 합리적입니다. It is entirely reasonable to suppose. 뭐라고? That 이하라고. Religion, 종교죠. Despite its flaws, 즉 종교의 flaws, 그 결점에도 불구하고 양보구로서 이렇게 그 종교의 그 결점에도 불구하고 종교라는 것은 has been one of the great, greatest humanizing movement of recent European histories. 최근 유럽의 역사에 어, 그 큰 인간화 운동, 즉 humanizing, 인간화 운동의 하나였다고 즉 어때 가정하는 것은 합리적입니다. Humanizing movement에서 인간화의 운동이죠. 어, It was, 이것이 바로 그 운동, 그것은 즉 어떤 거냐면 그것은 바로 그 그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어? It was a religion, not secular thought. 이것은 즉 어떤 세속적인 생각이 아니라 it was, 여기에는 강조 구문으로 되어 있네요. That죠. It was that로 religion, 바로 세속적인 생각이 아니라 종교가 그 advanced views, 그 관점을 바로 어, 진전시켰어요. 어? 그 어, advance 이끌어냈다 이 말이야. 진전시켰다, 발전시켰다, advance 이끌어냈어요. 뭐라고? that는 동격절로서 nature, 자연이라는 것은 is founded, founded on 해서 어떤 토대를 두고 있다는 것이에요. based, 어? founded 이런 같은 founded on 해서 어떤 자연은 무엇에 깊은 즉 합리화, 이성, 응? 이게 rationality, 아주 심오한 그 합리화, 자, 합리화죠. rationality, 이성, 즉 이성, 자연이 아주 깊은 그 합리화에 토대를 두고 있다는 그 관점을 바로 세속적인 생각이 아니라 종교가 끌어냈다는 것입니다.
Among the greatest defenders of reason. 자, 이런 이성주의의 가장 위대한 아주 옹호론자들 중에서, 응? 즉 어떤 거냐면 philosophical thought, 아주 철학적 사고에 있어서, philosophical 철학적 사고에 있어서 그 이성의 가장 큰 옹호자들 중에서 be among이 원래 among 여기까지가 지금 부사 구인데 도치되어 있습니다. be among은 저번에도 한번 말했지만 속하다, 뭐뭐 중에 하나다 이런 뜻인데 누가 이게 속해 있냐면 안센과 그리고 또 and 토마스 아퀴나스, 안센이나 아퀴마스, 어, 아퀴나스, 토마스 아퀴나스 그 이태리의 철학자들이 여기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문장이 줘요. 안센 and 토마스 아퀴나스. 이게 문장이 두 사람이 이런 이런 사람이 이와 같은 철학적 생각 속에서 이성의 가장 큰 옹호론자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냐? Who 관계대명사 이제 설명하고 있죠. Believed 믿었어요. Since 왜냐하면, 자, 이유가 나옵니다. Since 왜냐하면 God created the universe uh, through the logos, 로고스죠. 즉 the divine wisdom, 어, 신성한 지혜 로고스를 통해서 우주를 아주 창조했기 때문에 신이 이들은 신이 그 창조주예요. 예? 신이 우주에 대한 아주 창조주라고 하는 로고스를 통해서 그 신성한 지혜를 통해서 이렇게 창조했기 때문에 since 이기 때문에 the universe 우주는 must supremely 아주 최종적으로 합리적, 이성적이라는 것이에요. 어, rational. 자, 여기에 계속 쓰고 있죠. rational, reason, 자, rationality, 응? 합리성. 그래서 it is no accident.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응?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바탕이 있기 때문에 it is no accident. 우연이 아닙니다. That 이하가 modern science, 현대 과학이라는 것은 took root, 뿌리를 바탕으로 뿌리를 두고 있고 그리고 and flourished, 즉 어때 번창을 했어요. 어떻게? In a basically 아주 근본적으로 그, 그 어떤 Christian society, 기독교의 사회 속에서 이렇게 현대 과학이 아주 뿌리를 두고 번창했다는 것은 no accident, 아주 우연이 아닙니다. 타당한, 아니, 그 당연한 것입니다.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코페르니쿠스는 어, was a canon, canon 여기 나와 있죠. 참사회 회원이었어요. 응? Canon 어떤 것은 of the Catholic Church, 즉 캐톨릭 어, 그 캐톨릭 교회의 그 참 회원이었고 또 케플러, 케플러는 studied the heaven, 천체를 연구했어요. 응? 케플러의 원리 있잖아요. 자, 파장에 이러한 아주 어, 그 사람은 believing 믿고서 뭐라고 they manifested, they라는 것은 어때요? 천체죠. 우주 천체가 manifested, 즉 the wisdom and beauty of God, 하나님의 신에 대한 아주 아름다움과 지혜를 manifest 표명해 줄 것이다, 나타내 줄 거다고 믿고서 천체를 즉 연구를 했습니다. 또, 또 다른 사람 뉴턴.
뉴턴은 formulate, 공식화했어요. 무엇을? The law of the nature, 자연의 법칙을 공식화했습니다. 어떤 걸 믿고서? In the belief that. 이때, in the, 이때는 in the belief that이라고 썼네요. believing을 이제 좀 바꿔서 in the 구로 바꿔놔서 동격의 절로 썼어요. 자, in the belief that the wise, wise author of nature, 즉 자연의 현명한 저자 누구예요? 여기엔 God이죠. God, 창조주, creator, 창조주가 must have ordered, 명령을 했음에 틀림없다고. The cosmos, 우주를, universe를 어떤 것에 일치해서 in accordance with the rational, 즉 합리적이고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원리들, 응? 이런 것에 이, 그 이런 것과 일치해서 따라서 rational 또 나왔죠? rational and comprehensible 한 그런 아주 원리. 그래서 하나의 중요한 아주 그 이런 그 motivating, 그 동기를 줄 수 있는 힘, 자극을 줄 수 있는 동기를 가질 수 있는 힘. An important motivating force in science, 과학에 있어서 하나의 중요한 동기를 줄 수 있는 힘은 is a belief that, 어떤 믿음이냐면 그 믿음입니다. They, uh, there are comprehensible. 거기에는 그 이해할 만하고 elegant, 우아하고 mathematically, 아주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아주 자연의 법칙이 있다. 어? 그 자연 속에는, 하나님이 창조한 그 자연 속에는 모든 어떤 그 합리적인 거, 이해할 수학적 우아한 거, 이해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있다고 그 있다는 하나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것은 응? 그렇게 되지 응? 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안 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뭐 하지 않는 한. 여기에 이제 unless라는 어, 부정의 이런 접속사를 썼어요. unless, 뭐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뭐 하지 않으면 이게 이제 창조주에 대한 그 것을 지금 여기에 보여주고 있는 문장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created the universe 응? through the logos 이렇게 응? 창조 즉 어, the divine wisdom 해서 신성한 아주 지혜를 통해서 로고스 지혜 지혜인 로고스를 통해서 우주를 창조했다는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이게 즉 답이 이제 유추를 할 수 있게끔 앞 내용을 뒤에서 이렇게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빈칸이 마지막에 되어 있는데 every creation, 자, 모든 아주 창조라는 것은 of equal value, 아주 귀중하다. 똑같이 귀중하다. We ourselves, 우리는 아주 지적인 존재다. There is, 여기에 아주 그 극도로 지극히 합리적인 창조주다. Rational 나와 있죠. 계속 반복되는 단어로서 여기에 rational, 여기에 또 나오죠. nationality. 그래서 창조주, 즉 아주 지극히 그 합리적인, 응? 이성적인 창조주, 창조주가 아니다면 그런 것이 될 수 없다. 응? 이런 것 여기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사 번에서는 belief, 믿음이라는 것은 is supported by scientific facts. 과학적인 아주 그 사실에 의해서 지지를 받는다. The law of nature, 자연은, 자연의 법칙이라는 것은 종교에 의해서, 만약에 여기에 딱 denied라고 썼네요. 종교에 의해서, 이것 때문에 안 되죠. 응? 종교에 의해서 만약에 supported, 지지되었다. 이렇게 뭐 뿌리를 그 내리고 있었다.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 맞지 않습니다. 가장 잘. 그래서 앞에 있는 이 말을, 긍정적인 이 말을, 여기에 있는 긍정적인 이런 말을 뒤에서 부정으로서, 부정 그리고 부정으로서, 여기 not이 부정이죠. 부정 unless 접속사 부정으로서 환질, 환질, 예, 그 긍정이었던 문장을, 내용을 부정을 이용해서, 부정을 사용해서 표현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부정 표현을 이렇게 사용하면은, 부정 표현을 사용하면 문장이 좀 어려워요. 예? 학생들이 어렵게 느낄 수가 있고 또 어렵지만 이것은 그걸 어, 더 강조하고 있는 그 내용으로서 어, 빈칸에 아주 잘 출제되는 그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